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서 온 아사이 미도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초등학교를 마치고 중학교 입학을 앞둔 우리 아이들. 어느새 키도 쑥쑥 크고 점점 멋지고 예쁘게 커가고 있죠. 아이들이 자라는 만큼 이제 진로에 대해서도 부모와 함께 고민해야 하는 시기가 바로 이 시기입니다. 그래서 중학교 입학은 그 어느 때보다 우리 엄마 아빠의 역할이 한층 더 중요해지는데요. 그럼 초등학교 때와 다른 중학교의 특징은 무엇이 있는지 중학교 입학을 앞둔 엄마 아빠들을 위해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한국에서의 중학교는 초등학교와 마찬가지로 의무교육이에요. 반드시 중학교에 들어가서 공부를 해야 한다는 뜻이죠. 그리고 수업료는 의무교육이기 때문에 무료예요. 중학교는 초등학교와 같이 매학년 2학기로 운영돼요. 하지만 6년 동안 다녔던 초등학교와 달리 중학교는 3년을 다녀요. 즉, 6학기만 다니는 거죠. 우리 아이들이 먹는 급식비는 개인 부담으로 무상급식을 제공하는 학교 외에 매달 돈을 내야 해요. 급식비나 여러 행사 및 학교 일과 관련한 경비는 초등학교 때와 마찬가지로 스쿨뱅킹 계좌 혹은 CMS 계좌에서 자동 출금이 됩니다.
이제 조금 중학교의 이해가 되셨나요? 그럼 본격적으로 중학생 자녀를 둔 부모에게 알아두면 좋은 것들 어떤 게 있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한국의 중학교 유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한국은 중학교를 크게 일반 중학교와 특성화 중학교로 나누는데요. 일반 중학교는 별도의 시험 없이 우선 지원한 다음 전산 추첨의 형태로 사는 곳 인근에 배정되는 것을 말해요. 특성화 중학교는 학생이 지원 후 학교 자체에서 학생을 선발하는데요. 선발에는 필기시험 이외에 다양한 전형 방법이 사용됩니다. 특성화 중학교에 해당되는 곳은 체육중학교, 예술중학교, 국제중학교, 대안중학교 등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교육과정을 자율적으로 운영하는 자율중학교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다음은 중학교 입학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자녀가 한국의 초등학교를 졸업한다면 학교에서 서류 및 절차를 모두 진행하기 때문에 따로 준비할 서류는 없어요. 일반 중학교는 별도의 시험 없이 입학이 가능하지만 특성화 중학교는 학교 당국에서 별도의 과정을 거쳐 선발하기 때문에 가고자 하는 특성화 중학교를 미리 알아보고 입학을 준비하는 것이 좋아요. 혹 엄마나 아빠 둘 중 한 명을 따라 외국 국적을 가지고 있는 자녀가 있다면 중도에 한국 학교로 편입하는 경우 편입을 원하는 학교에 가서 상담을 하고 서류 심사를 거치면 편입이 가능해집니다.
아무래도 중학교는 자녀의 진학에 한 단계 올라가는 과정으로 무엇이든 다 배우고 습득하는 초등학교 때와 달리 분명한 진로를 통해 아이의 진학을 도와야 하는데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와 달리 학습량도 많아지고 본인이 무엇을 잘하는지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이 시기에는 초등학교 때와 다른 시스템에 살짝 놀라는 자녀들이 있기도 한데요. 그럼 중학교는 초등학교와 달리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중학교에 입학하게 되면 자율복을 입던 초등학교와 달리 교복과 체육복, 그리고 생활복이 있어요. 교복은 평상시 등하교에 입고 다니는 옷으로 학교에서 지정해준 옷, 즉 교복을 입어야 합니다. 교복의 구입 방법은 교복 판매점에서 구매하는 경우도 있지만 학교에서 단체로 구매하는 단체 구매, 학교 선배가 입었던 교복을 물려 입는 교복 나눔 장터 등도 지역별로 있다고 하니까요. 나중에 꼭 참고하세요. 그리고 중학교는 입학 전 반편성 배치고사를 시행하기도 해요. 학생들의 기본 학습 능력을 보기 위해서죠. 중학교는 수업 방식에서도 초등학교 때와 달리 확연한 차이가 나타나는데요. 교과마다 선생님이 전부 다르고 교과목 수도 훨씬 늘어나게 돼요. 또한 학기별 2회씩 연 4회 중간 기말이라 불리는 지필고사를 시행하고 학기 중 과목별로 수행평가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학생들의 수준별 학습을 위해 영어, 수학의 경우 반을 나누어 수업하기도 하고요. 교과 수업과 동아리 등 창의적 체험활동으로 교육과정이 운영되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중학교에서는 자유학기제를 두고 있는데요. 자유학기제는 한 학기 또는 두 학기 동안 학생 참여형 수업을 실시하고 학생의 소질과 적성을 키울 수 있는 다양한 체험활동을 중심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여러 변화를 겪는 중학교 생활. 덕분에 아이들의 호기심도 걱정도 웃음도 함께 많아지는 나이라고 하는데요. 중학생 자녀를 둔 우리 부모님들, 이 시기에 우리 아이들이 즐거운 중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지속적인 사랑으로 지원해주는 것 잊지 마세요.